제가 고민하고 있던 부분이 너무 깔끔하게 보완이 돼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머리 한
말랐을 때도 이 모양 그대로 나올 거예요. 어, 고객님 전에도 히피펌 하셨었는데 요 아래 컬이 조금 많이 남아있으면 뿌리만 리터치펌 하시는 걸로 하고, 혹시 평소에 불편하신 게 있었나요?
음. 제가 평소에 머리를 많이 묶고 다니는 편인데 머리가 길으면서 여기가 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느낌으로 커트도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오늘 히피펌 예쁘게 해드릴게요.
네.
리터치펌 들어가는 거예요?
네, 맞아요.
어.
히피펌 할 때 구렛나루 쪽에 포인트 컬이 하나 들어가면 퀄리티가 확 올라갈 수가 있어서, 그리고 또 이제 귀에 많이 꼽거나 머리를 좀 많이 묶으시면은 여자들은 요 애교머리 조금 꺼내져 있으면 얼굴이 작아 보이고 마음이 안정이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애교머리를 조금 내드려가지고 그거를 조금 더 작게 포인트 컬로 만들어드리고 있어요.
어, 아, 이런 디테일도 되게 중요하네요.
그럼요.
음, 지금처럼 이렇게 뿌리 쪽만 펌이 들어가니까 머리 손상도 좋고 좋겠다.
머리를 기르고 계신 고객님이어서 끝머리는 계속 안 자르고 계속 고객님이랑 함께 가야 되는 머리들인데, 다음에 머리 길었을 때 어떤 펌을 하고 싶든 그 펌을 하시게 될 때 손상도 때문에 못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살릴 수 있는 건 최대한 살리고, 아래 머리 컬이 엄청 잘 남아있기 때문에 그 컬 사이즈에 맞춰서 윗머리 히피펌으로 하자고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음. 네. 좋습니다. 제가 볼 때마다 로지쌤은 고객님들이랑 이렇게 그냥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계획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거의 일 년 플랜으로 잡아서 고객님들이랑 작업을 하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아, 이렇게 하니까 고객님들 머리 손상이 많이 줄어들고 머리도 계속 기를 수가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지금 그건 몇 호예요?
이십 퍼센트 말아드리고 있어요.
음, 아, 그렇게 해서 끝에 컬이 있는 부분들은 살려주고 이쪽이 컬이 지금 죽어 있으니까 여기만 딱 이렇게 컬이 생길 수 있게.
맞아요.
어, 이게 이제 리터치펌. 음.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여기만 컬이 풀리거나 이쪽은 지금 좋은데 여기 컬이 살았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받으시면 되게 좋겠다.
맞아요. 고객님들 이제 보시면 머리 손상되는 거 너무 싫어하시는 경우 많은데, 사실 저도 머리 손상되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히피펌을 하고 제가 손상되는 게 싫은데 히피펌 그 뿌리만 좀 할 수 없나 해가지고 만들게 된 펌이어서 고객님들의 마음을 좀 대변한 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로지쌤은 항상 진짜 연구를 많이 하는 것 같아.
고객님들 얼굴형 퍼스널 계속 공부하잖아요. 음, 요즘 들어서 로리쌤 고객님들 되게 퍼스널 펌 하려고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음, 고객님들이 어, 나는 어떤 펌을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찾아오시죠. 그러면 그럴 때마다 어떻게 생각을 하고 펌을 해주는 거예요?
일단 고객님이 봤을 때 어떤 머리를 할지 정하고 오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그 머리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일단 무조건 예뻐져야지 만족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얼굴형, 평소 습관이나 머리를 언제 감는지, 그리고 옷을 또 어떻게 입으시는지 이런 것까지 파악을 해서 고객님 좀 취향에 맞게 고객님 얼굴형이 보완될 수 있게 펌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음. 좋습니다. 참 이 미용이라는 직업이 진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많이 배웁니다.
맨 윗부분, top 부분은 저는 포워드 방향으로 들어가거든요. 다른 부분은 다 리버스로 들어가는데 포워드 방향, 앞으로 흐르는 방향으로 들어가게 되면 조금 더 앞으로 흐르는 컬이 얼굴을 감싸주면서 얼굴형 커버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래는 리버스, 그리고 위에 컬을 하나 방향을 틀어줌으로 하나로 뭉치는 컬이 아닌 조금 더 다채로워 보이는 컬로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겉단은 꼭 포워드로 말아드리는 편이에요.
어, 로이쌤, 다 말았나요?
네, 맞아요.
열처리 어떻게 들어가나요?
열처리는 직펌으로 들어갈 거여서 팔십 도에 먼저 십 분 들어갈 거예요. 테스트 보고 바로 십 분 식히고 바로 중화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좀 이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이쌤, 머리 감고 나온 거예요?
네, 맞아요.
네. 펌을 새로 한 것 같아요.
뿌리만 했는데 요 아래랑 자연스럽게 잘 연결되는 느낌으로 너무 예쁘게 오늘 전체 펌 한 것처럼 나왔어요.
음. 네. 로이쌤, 손질은 어떻게 하면 돼요?
손질은 두피만 그냥 말려주시면 되고, 사실 젖어있을 때까지만 손빗질을 해주시는 게 좋아서 이때 에센스 바르면서 손빗질 한번 요렇게 싹 해주시고, 여기서 살짝 탈탈 털면은 컬이 다시 올라오거든요.
네. 음. 음. 네.
요 상태로 그냥 두피만 요렇게 들어서 두피만 말려주시고, 아랫부분은 대충 자연 건조한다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컬크림 많이 발라서 마무리해주시면 끝이에요.
오, 너무 쉽다. 이건 손질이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손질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을 지금까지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했어서 손질을 못하는 똥손이라면 추천드리는 펌입니다.
고객님, 펌 이렇게 하셨는데 어떠세요?
어, 일단 제가 고민하고 있던 부분이 너무 깔끔하게 보완이 돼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머리 한,
말랐을 때도 이 모양 그대로 나올 거예요.
머리 한번 말려보고 실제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이쌤, 머리 완성된 건가요?
네. 네, 머리 완성됐습니다.
네, 너무 예쁜데요?
이제 뿌리만 길어 있었는데 전체 펌을 원하셨었어요. 근데 전체 펌 하시면 나중에 다른 스타일 하실 때 손상도 때문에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가 있어서 뿌리펌만 추천을 드렸고, 뿌리만 했을 때 고객님도 너무 만족하고 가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어, 이 스타일은 좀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
히피펌 유지를 하고 싶은데 히피펌 하신 지 한 육 개월 이상 지나신 고객님들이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볼 때마다 로이쌤 펌을 진짜 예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로이쌤이 항상 펌할 때 좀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을까요?
고객님들 일단 머리 손상도가 최대한 안 가는 선에서 과하게 시술을 조금 권유해드리는 게 아니라 딱 필요한 부분만 조금 권해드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얼굴형이나 또 평소에 옷 입는 스타일 같은 것까지도 고려를 해서 이 스타일이 고객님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지, 지금 고객님 머리보다 바뀌었을 때 더 좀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는지 이런 걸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오늘 다음에도 자주 나와주셔가지고 고객님 이미지 바뀌는 펌 보여주시면 도움이 너무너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